안녕하세요, 오지조입니다. 여러분들 풍 모르간 당연히 좋습니다. 하지만 불 모르간도 진짜 좋습니다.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패시브에 있는 이거를 피증 삼 제일 높은 거예요. 팔십 퍼센트. 여기에 반감이죠. 이게 팔십에 사십이란 말이에요. 바피증 팔십. 풍 모르간을 썼을 때는 모든 적에게 이에 공격해서 그 효과를 받겠죠. 바피증의 반감. 거기에 이 일 패시브 있죠. 여기에 회복 방해 전체와 수면 전체를 걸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좋은 거거든요. 모르간이. 불무기도 물건입니다. 얘도 일 티어예요. 얘를 먹으면 영 티어지만 얘는 일 티어. 얘도 씁니다. 속성별로 이거는 또 필요한 컨텐츠가 있고 상위 컨텐츠에 가면은 데미지를 딜러로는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디버프의 역할이 중요하고 불로지어도 출혈 플러스 그냥 딜 개수가 미쳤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 삼스를 쓰면 어떻게 됩니까? 불입니다. 피증 이죠. 이게 한 사십 퍼센트 될 거예요. 그러면은 이 패시브 삼스를 찍었다면 팔십 퍼센트에 사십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에 반감 사십 퍼센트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일한테는 불이 더 어쩌면은 더 많은 데미지를 한 명한테 꾸겨 넣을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옆에 애들 수면 걸릴 없고 그런 게 안 아픈 상황이 와야 되겠지만 어떤 특정 구간에 가면은 이 친구 불도 다 같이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패시브 작업이 중요하고 유물 작업도 중요하고 기사도도 삼 초를 하는 거예요. 가시돌풍 발동이라는 게 피증과 반감이잖아요. 이게 공격시기 때문에 모든 친구들한테 모든 스킬이 다 적용되는 거예요. 이게 모든 공 그냥 스킬만 사용하면 일 번, 이 번, 삼 번이 됐든. 그러면 회복 방해나 수면이 필요 없을 때는 풍 같은 경우에 속성이 맞는다면은 요 반감을 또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반감 두 개 먹고 피증까지 먹는 거예요. 요런 느낌? 이래서 모르간이 저는 삼삼삼 만들어줘야 된다. 이게 거의 최고 끝까지 가지 않을까. 삼 초월 일 순위는 모르간이다. 풍 모르간 에디 일 초월 됐고요. 그 다음에 이 모르간 삼 초월을 했는데 가시돌풍 발동 조건이 공격시로 변경된다. 반감 턴수와 바피증 턴수를 하나 더 증가한다. 그러면은 가시돌풍 삼이 제일 중요하겠죠. 여기서 유물도 레벨업을 할 수 있는데 불 말고 풍을 레벨업 해야 되겠죠. 유물 성장 가면은 진화랑 레벨업 해주시고 이 책도 상당히 귀합니다. 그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번 만에 요 스킬 삼스를 메인으로 쓰거든요. 얘가 삼스가 또 회복 방해 턴수를 플러스 일 했다. 일스만 안 뜨면 돼요. 일스만. 일스 거의 안 쓰기 때문에 일스, 이스를 요 고서로 레벨업 하면 되고 이 고서는 하루에 다섯 번밖에 못 도는 봉인된 신전에서 돌 수 있기 때문에 풍 고서는 얘한테 투자, 물 고서는 에디한테 투자해주면 되겠죠. 고서. 이렇게 해서 스킬 작업을 하고요. 하다 보면 중간에 구천구백 원짜리 이런 거 떠요. 요거 있죠. 고서 패키지인데 요거는 좀 달달합니다. 요거 두 개 사가지고 요렇게 나왔어요. 예, 풍고서. 이거 진짜 먹기 힘들거든요. 예, 그래서 요 정도면은 나쁘지 않았다. 일단은 미리 좀 해보기 위해서 요거는 웃긴 게 팝업이 지나가면 또 안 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거는 샀고 그리고 스킬 작업은 어차피 초기에 할 필요 없는 게 삼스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할 필요 없고, 참고로 유물은 작업 한번 하면은 리셋 안 됩니다. 패시브만 돼요. 패시브를 이번에 올릴게요. 스킬 갖고 기사도 알려드렸고, 스킬 레벨업. 네, 요것도 바오 던전에서 나오죠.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모두가 열리는데 이것도 사실은 까마귀 던전은 쉽게 깬단 말이에요. 근데 이 던전은 깨기가 어렵습니다. 스펙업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선택 상자나 이런 거 있으면 무조건 뱀으로 선택. 시장에 뜨면 무조건 구매. 그래서 뱀은 모르간, 까마귀는 힐러인 길리엔과 딜러인 베디한테 투자. 그리고 제어형은 거의 얘밖에 없어요. 얘랑 인거스인데 인거스 파랭이죠. 어차피 얘한테 투자하면 됩니다. 그래서 삼스가 떠야 돼요. 삼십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 자, 일 등 하면서 기분 좋은 영상으로 let's go 마무리하겠습니다. 레벨업. 진짜 영 티어다. 쿠폰 못 받으신 분들 쿠폰 꼭 챙겨가시고요. 무료입니다. 제발 삼스 쓰리 투 let's get it. 아, 그렇지. 요 맛이지. 이렇게 되면은 반감 턴수 플러스 일에 아, 바피진 턴수 일.